동부지회 김수양 사무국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자, 은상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은상 수상자는 운명 같은 여인을 노래해 주신 참가번호 십칠 번 원영태 씨. 네, 응원 무대가 많이 오셨죠? 상장, 은상, 원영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네, 트로피와 상장 그리고 부상이 수여가 되겠습니다. 네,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다음은 금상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상은 심사위원장이시죠? 우리 조성호 작곡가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제칠 회 남해안 향토 전국가요제 금상. 우리 작곡가님 가운데만큼 가실까요? 네. 자, 금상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. 금상 수상자는 내가 이러려고를 노래해 주신 참가번호 십팔 번 김연수 씨. 상장, 금상, 김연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네, 역시 상장과 트로피와 부상이 수여가 되겠습니다. 네, 부상 받으시고요. 기념 촬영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제 금상까지 시상이 끝났습니다. 이제 남아있는 상이 있죠? 마지막 대상이 남아있습니다. 자, 여러분께서는 한국향토음악인협회 전남 동부지회가 주관 주최하고 전국민 안전교육진흥원이 후원하는 제칠 회 남해안 향토 전국가요제 시상식 함께하고 계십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대상 수상자 한 분이 남았는데요. 과연 누가 수상을 하게 될까요? 네. 자, 대상 시상은 한국향토음악인협회 전남 동부지회 이청 회장님께서 수고하시겠습니다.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
자, 대상을 발표하겠습니다. 여러분 몇 번이신 것 같으세요? 심사하셨죠? 자, 큰 소리로 몇 번? 네, 아, 많은 숫자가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아, 그래요. 네. 자, 말씀하신 숫자 중에 참가번호 중에 제가 듣기로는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대상을 발표하겠습니다. 영예의 대상에게는 트로피와 상금 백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제칠 회 남해안 향토 전국가요제 대상! 대상 수상자는 그리운 내 사랑을 노래해주신 참가번호 십삼 번.